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하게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등산을 좋아하시는지요? 산에 자주 올라가시는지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아, 산에 좀 자주 올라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들을 갖고 있지만 정작 산에 올라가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산을 오르다 보면은 우리가 깨닫는 게 있습니다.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우리가 밟을 수 있는 면적이 점점 줄어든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지요. 산꼭대기 정상에 올라가게 되면은 정상의 표면적이 얼마나 좁습니까? 어느 곳에 가보게 되면은 몇 사람만 겨우 설 수 있는 그런 면적이 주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넓어지는 게 있습니다. 시야입니다. 많은 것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되지요. 저는 신앙생활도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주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나 중심적인 자아의식은 점점 작아지고 하나님 은혜의 품은 점점 넓어지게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산 정상에 서게 되면은 동서남북 상하 좌우를 한눈에 다 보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은혜의 품은 더 넓어져야 됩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기억해야 하는 믿음의 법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산상수훈 말씀을 읽고 은혜를 나눕니다. 산상수훈은 산의 복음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교회 공동체에게 그 품이 얼마나 넓어져야 되는지를 산에서 깨우쳐 주시는 말씀이 바로 산상수훈입니다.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우리에게 세 가지 믿음이 꼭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구원의 믿음입니다. 구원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확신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섬김의 믿음입니다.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말을 제가 한번 번역을 해봅니다. 주님의 사랑의 그 영향권 아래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모든 부분은 바로 주님의 사랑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키우면서 부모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자녀들의 일거수일투족, 자녀들의 말 한마디, 자녀들의 눈빛, 자녀들의 얼굴 표정, 그 모든 것 사랑으로 연결하고 관심 깊게 들여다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사랑과 지금 깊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 주셨기 때문에 사랑으로 행할 수 있는 그 힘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섬긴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맞습니다. 그런데 종종 우리는 이 섬김을 나의 힘으로 한다고 착각합니다. 은혜를 잊어버리는 거지요. 섬김을 나의 힘 가지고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라고 하는 이 말씀이 뭘까요? 바로 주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섬김이 무엇입니까? 섬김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 가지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사랑을 가지고 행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섬김의 믿음이지요. 세 번째는 성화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믿음의 믿음은 변화와 성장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생각이 변하게 되고요, 우리의 말이 변하게 되고요, 우리의 태도가 변하게 마련입니다. 습관이 새로워지고 관계와 인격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평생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한 사람으로 자라나는 것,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신 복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도달해야 할 목표가 있는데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보십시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있는 것은 부분적이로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건 역시 부분적이로구나, 일부분이로구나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언젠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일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럴 그 모습을 가리켜 온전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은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에 이르는 겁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분량이 가득해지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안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 욕망이 있습니까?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 탐욕이 있습니까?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 분노가 있습니까? 예수님을 잘 믿으면 믿을수록 우리 안에 있어야 할 진정한 인간의 모습이 가득해지게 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쉬운 말로 이야기를 하면은 예수님을 점점 닮아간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인 거지요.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일러줍니다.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면서 모든 면에서 자라나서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까지 이르러야 합니다. 이렇게 일러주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꼭 그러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성서학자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과 십오 절을 종말론적으로 읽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야 한다. 그 성장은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일과 세상 안에서 세움을 받는 그리스도인의 이해와 특성이 발전되고 풍요롭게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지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확신함으로써 믿음의 여정을 걷기 시작을 했습니다. 믿음의 여정을 걷는 우리는 그 섬김의 믿음과 성화의 믿음을 부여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을 향해 걸어가야 되는 거지요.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지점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는 중요하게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소금처럼 되어라, 빛처럼 되어라 이렇게 권면하고 계시는 게 아닙니다. 너희는 이미 소금이다. 너희는 이미 빛이다. 이렇게 언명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소금이 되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되는 게 아니에요. 빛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미 소금이고 이미 우리는 빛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금으로 살아가고 빛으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하는 말 가운데 아이고 좀 사람 좀 되라, 사람 좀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여러분, 사람이 되라고 하는 이 말은 이미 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전제가 깔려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되기 위해서 사람답게 사는 게 아니라 이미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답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되는 것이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소금이 아닌 존재에게 소금이 되라고, 사람이 아닌 존재에게 사람이 되라고 요구하지 못하는 것처럼 여러분, 이미 소금이고 이미 빛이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너희는 소금이다, 너희는 빛이다, 그러니 소금으로 빛으로 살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깊이 새기는 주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너희는 소금이요 빛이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산 위의 동네라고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시는데, 이 산 위의 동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교회 공동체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산 위의 동네인 교회는, 교회가 뭐라고요? 산 위의 동네입니다. 산 위의 동네인 교회는 본질상 소금이고 빛이다. 오늘 예수님은 이렇게 일러주고 있는 거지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소금은 무엇이고 빛은 무엇일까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몇 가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소금을 한번 살펴보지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소금이 되라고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소금은 필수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용품이 없습니다. 여러분, 소금을 제대로 섭취하지 못하면은 우리 몸에 있는 신경, 근육, 혈관, 이 모든 조직에 손상이 온다고 그래요. 혈액 속에 소금이 부족하면은 아주 목숨이 위태해진다고 그래요. 또 뇌에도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여러분, 요즘에는 소금이 얼마나 흔합니까? 정말 흔하지요. 쉽게 구하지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그러나 옛날에는 소금이 얼마나 귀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로마 시대에는 소금으로 월급을 주었습니다. 월급, 월급 우리는 돈으로 받잖아요. 옛날에는 소금으로 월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salary라고 하는 말이 나왔어요. Salary. 예, 소금 지급이라고 하는 아, 라틴어 salarium에서 이 salary가 유래한 것이지요. 여러분, 그만큼 소금이 귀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소금 그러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무엇입니까? 아우 짜 그러잖아요. 아우 짜. 예? 소금은 짠맛을 지니고 있습니다. 짠맛을 지는 광물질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요. 소금이 존재하는 이유는 사실은 짠맛 때문에 존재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짠맛이 모든 맛의 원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금은 짠맛으로 승부해요. 다른 맛 가지고 승부하는 게 아니라 짠맛 가지고 승부해요. 짠맛으로 봉사해요. 여러분, 오늘 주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깨닫습니다. 소금은 짠맛에서 모든 것을 판가름 내는데 너희도 잊지 말아라. 모든 맛이 짠맛에서 출발한다. 주님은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신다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맛나게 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라고 하면은 짠맛을 회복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소금은 또한 부패를 막습니다. 이 짠맛 소금이 썩는 것을 막아요. 옛날에는 부패를 막기 위해서 소금을 뿌려 식품을 저장했습니다. 유명한 간고등어가 나왔잖아요. 굴비가 나왔잖아요. 여러분, 보리굴비 뭐 이런 것들 다 소금을 뿌려가지고 염장한 식품들 아닙니까? 지금도 염장은 굉장히 훌륭한 저장 방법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소금은 썩지 않는 그런 방부제 역할을 합니다. 바닷물이 썩지 않는 것은 소금 때문이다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교회에 필요한 것은 다양한 맛이 아니라 바로 짠맛입니다. 짠맛으로 살려야 됩니다. 짠맛을 가지고 사람을 세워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거지요. 소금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녹아야 됩니다. 녹아야 돼요. 이건 너무나 평범한 그런 그 이야기인데 이 평범한 이야기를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시거든요. 여러분, 깊이 생각을 해보십시오. 소금이 녹지 않으면은 짠맛을 낼 수가 없어요. 소금이 자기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녹아 없어져야 됩니다. 녹지 않으면은 모양은 소금이지만 사실은 소금이 아닌 거지요. 자기 구실을 하지 못하는 거지요. 여러분, 녹아 없어진다라고 하는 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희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나를 죽이고 나를 포기하고 그리고 다른 존재 속으로 스며드는 것, 이게 소금이 녹아져서 맛을 내는 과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이 말씀 앞에 좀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나는 기쁨으로 나를 죽이고 있는가?
말씀 앞에 내 고집을 꺾고 있는가? 내 자존심을 내려놓고 있는가? 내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 내려놓고 주님 옳습니다, 이렇게 내가 하고 있는가? 여러분, 그렇지 않고 만약에 여전히 내가 살아있고 내 고집이 여전하고 내 교만이 그대로라고 하면은 여러분 절대로 맛이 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맛있는 밥상, 맛있는 공동체 동일해요. 녹아져 가지고 맛이 스며 들어가야 되는 거지요. 소금은 녹아져야만 비로소 소금이 됩니다. 예수님은 맛을 잃은 소금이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시는데 이 맛 잃은 소금이 뭘까? 예? 그 뭐 화학적으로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맛 잃은 소금이 뭘까? 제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보다가 깨달았어요. 희생하지 않고 녹지 않는 소금, 이게 맛 잃은 소금이 그러구나. 예? 소금의 모양은 하고 있는데 소금이 녹아지지 않고 희생하지 않으면은 맛 잃은 소금이로구나 깨닫습니다. 여러분, 맛 잃은 소금은 어떻게 된다고요? 밖에 버려지게 되고 짓밟혀 버리고 만다. 예수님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소금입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하셔요. 너희는 소금이다. 두 번째로 너희는 빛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깊은 진리를 일깨워 주시지요. 빛은 드러나는 거다. 이게 핵심적인 진리입니다. 빛은 감출 수가 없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말씀입니다. 그래요. 복음은 감출 수 없습니다. 교회는 감춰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데, 왜 교회는 산 위에, 언덕 위에 있는 교회라고 하는 이미지가 강할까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서부터 비롯된 거예요. 여러분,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키, 일으킨 히틀러 정권의 악독함을 뭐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독일 교회가 어떻게 히틀러 정권의 하수인 노릇을 했는지 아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이거보다 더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가 있는데, 바로 모든 독일 교회들이 히틀러 정권을 지지할 때 거기에 반대했던 독일 교회 안에 고백교회 운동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더더욱 적습니다.
독일 교회가 온통 히틀러 정권을 지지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가지고 그 정권에 반대하고 믿음의 교회를 온전하게 세우려고 했던 소수의 사람들이 정말 보잘것없어 보이는 교회 운동을 펼쳤는데 그게 바로 고백교회 운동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까지 기독교 서회에서 현대신서라고 하는 문고판 시리즈를 계속 발간을 했는데 그 현대신서 가운데 스물두 번째 책이 오토 브루더라고 하는 사람이 쓴 산 위의 마을, 독재에 항거한 교회라고 하는 아주 작은 책자가 있습니다. 저는 아주 어렸을 적에 신학생이 되기도 전에 우연히 그 책이 제 손에 들어와 가지고 아주 흥미진진하게 그리고 은혜롭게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독일의 한 시골 마을 교회에 젊은 목사가 부임을 해왔습니다. 히틀러 나치 정권 밑에 있었던 일이지요. 말 한 번 잘못했다가는 그 히틀러의 비밀 경찰에 끌려가던 때였습니다. 교인들은 젊은 목사님이 왔으니 이제 무슨 이야기를 할 것인가 그의 입을 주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아주 엘리트였기 때문에 그에게서 정말 새롭고 신선한 그리고 이 현실에 대한 그런 그 이야기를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교인들의 기대와는 달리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반년이 지나도 이 젊은 목사님에게서는 정말 시원한 이야기, 현실의 답답한 그 현실을 뛰어넘는 그런 이야기가 단 한 번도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다만 그 젊은 목사님은 주중에 성경 공부반을 만들어 가지고 교인들을 열심히 가르칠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한 주 한 주 지나가던 어느 주일날 아침이 되었는데 검은색 지프차 몇 대가 교회에 들이닥쳤고 비밀 경찰들이 다짜고짜 목사님을 연행을 하려고 했습니다. 교인들은 너무나 당황을 했고 어찌할 바 모르고 있는데 그 동네에서 구두 수선 가게를 하는 한 교인이 비밀 경찰들 앞에 서서 그들을 막아섰습니다. 그 사람은 동네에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만 성경 공부 빠지지 않고 열심히 열심히 성경 공부를 한 것 이외에는 특별할 게 전혀 없는 그와 같은 사람이었지요. 그런데 모두들 두려워하고 있을 때 그는 비밀 경찰들 앞에 서서 우리 목사님을 데려갈 수 없다라고 하면서 막아섰던 겁니다. 오늘 제가 더 이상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없습니다만은 이 산 위의 마을은 복음이 사람을 변화시키고 행동하도록 만든다라고 하는 것을 생생하게 증언을 합니다. 기억을 할 게 있습니다. 그 작은 행동들, 정말 무력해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혹은 무모해 보이는 그 작은 행동들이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독일 교회를 구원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흔히 이런 생각을 가져요. 더 환한 빛, 더 커다란 빛이 되어야지, 이런 생각을 가져요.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는 그런 생각을 멈추라고 그러셔요. 더 환한 빛 필요 없다. 더 커다란 빛 필요 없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에게 있는 빛을 감추지 말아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빛은 숨길 수 없습니다. 빛은 반드시 비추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세상 속에 세상을 위해 존재하는 겁니다. 교회는 세상을 떠나서 존재할 수가 없어요. 왜? 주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기 때문에. 교회에 빛이 없다면 교회 건물이 세상 속에 세상 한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교회가 아니에요. 빛을 비추지 못하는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빛은 감추어질 수 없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명토박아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세상의 소금이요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이 말씀을 놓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저희를 향하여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 붙잡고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